첫 사랑, 첫 감격, The First Love, The First Emotion. 십이월 십팔일 집회는 베트남 남부 빌론성에서 개최되었다. 크고 작은 강들을 여러 번 건너 우여곡절 끝에 도착한 시골 마을. 그곳은 젊고 성령 충만한 여목사님께서 담임을 맡고 있는 침례교파 가정집 교회였다. 우리를 초청한 교단 대표 설명에 따르면 당초 이 지역 인민위원회의 허가를 받아 특별히 그곳 실내 강당에서 집회를 가질 예정이었는데 완공 시일이 다소 지연되어 이번에는 부득이 장소를 변경했단다. 하지만 현지 교회 목사님과 성도들은 하나님의 복이 이 마을로 굴러 들어왔다며 오히려 크게 기뻐했다. 집회가 시작되면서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는 말에 잠시 주변을 돌아보던 중 우연히 방 한쪽에 삼 킬로그램짜리 쌀포대가 수북하게 쌓여있는 것이 눈에, 눈에 띄었다. 그래서 교회 측에 여쭤보니 주변의 가난한 이웃들에게 이 쌀을 나눠주면서 매번 가가호호 전도를 시도하곤 한단다. 이들이야말로 뿌린 대로 심는 대로 거둔다는 성경의 말씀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착하고 지혜로운 성도들이 분명하다. 다시 고개를 둘러보니 이곳 저곳이 쉴 새 없이 부지런히 다니시며 봉사하시는 남자 성도님이 한 분이 눈에 띄었다. 그래서 옆에 계시던 집사님께 조심스레 저분이 누구시냐고 여쭈어보니 예상대로 이 교, 교회 여목사님 남편이시란다. 과연 그 내에 그 남편, 잠시 더 지켜보며 문득 저런 분 한두 사람만 있어도 어느 교회든 빨리 부흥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한편 집회 시간이 가까워 오면서 앞마당이 차기 시작했는데 저들의 순박한 모습들을 보며 성령님께 오늘 여기에 모든 자들을 전부 구원시켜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게 했다. 그러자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한 바로 그 순간부터 복음을 듣고 있던 원주민들의 얼굴이 갓난 아이처럼 해맑게 빛나는 것을 보면서 성령님께서 이미 저들 사이에 운행하시며 말하기 시작하는 것을 감지했다. 곧 이어 내 차례가 되자 참석자들에게 먼저 아멘과 할렐루야의 뜻을 분명히 설명한 후 곧바로 복음을 선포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사하해 주시고 우리의 짐을 지시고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영을 회복시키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며 마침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분이라고 소개하자 성령님께서 참석자들로 하여금 즉시 두 손을 높이 든 채 아멘과 할렐루야와 힘찬 박수로 화답하도록 은혜를 베푸셨으며 초청 시간에도 성령님께서 강권하심으로 큰 무리가 앞으로 나와 각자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을 한 마음 한 가운데로 영접했다. 그러자 목사님도 평생 이렇게 감격스러운 순간은 처음이라면서 영접 시간 내내 눈물을 하염없이 흘리면서 기도하셨고 심지어 영접 기도를 따라하는 분들 가운데는 조용히 흐느끼시는 분도 여럿 있었다. 아바 아버지, 이들로 하여금 이때의 첫사랑, 첫 감격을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늘 간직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베트남을 비롯한 세계 복음 선교의 기도와 물질로 동참하고 계시는 모든 동역자님들께 거룩한 입맞춤으로 문안드리며 다시 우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첫사랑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첫사랑을 잃어버림으로써 주님께 책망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가 늘 이 첫사랑을 간직한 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자리를 비롯해 주님, 만약에 첫사랑을 잃어버린 자들이 있다면은 주님, 우리에게 회개의 영과 통곡의 영과 간구의 영을 보내주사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늘 주님 앞에서 주님만이 최우선 자리에 놓고 주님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섬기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